동성애의 폐해를 심각히 여기고 기독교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노력한 미국의 한 한인교회의 저항이 한국교회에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뉴저지의 필그림 선교교회의 이야기인데요. 이미 이 내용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필그림 선교교회 양춘길 목사를 직접 스튜디오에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 이제 한국에 얼마 만에 오신 건가요? 이번 귀국은 좀 다른 때와는 좀 다르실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 그렇습니다. 이제 한 일 년 반 만에 나왔는데요.
네.
아, 이번에 오면서는 아, 물론 이제 한국에서 초청하신 분들이 에, 요청하신 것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우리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셨던 일들, 저희들이 직접 동성애 문제로 시작돼서 아, 교회를 포기하고 나오기까지 일들을 생각하면서 이것을 나누려고 하니까 참 excitement도 있고 동시에 또한 부담감도 안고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아, 이번 한국을 방문해서 많은 일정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시죠.
아, 우선 교회들을 방문해서 아, 저희 교회가 겪었던 일을 함께 나누는 것인데, 아, 새에덴 교회, 아, 순복음, 여-, 여의도 순복음 교회, 아, 그리고 아, 한소망 교회, 그리고 아, 영안교회, 아, 이런 교회들을 방문해서 말씀을 전하고 또 아, 기독교 대책, 아, 기독교 아, 아, 예, 동성애 반대 대책 아카데미에 가서 강의를 한, 한 수 맡았습니다.
네. 네. 아, 목사님 그 교회 이야기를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 여러 번 보도를 해드렸었는데요. 아, 지금 처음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예, 아, 저희 교회가 속한 교, 속했던 교단이 미국 장로교입니다.
네, 네.
피씨유에스에이인데, 아, 그 교단에서는 이천십일 년에 동성애자들에게 안수를 주는, 목사, 장로, 집사 안수를 주는 것을 허용을 했습니다.
동성애자들에게요?
예, 아, 그러니까 거기 밑바닥에는 동성애는 아, 죄가 아니다.
네. 네.
그러니까 동성애를 그냥 그대로 아, 실천을 하면서, practice를 하면서도 안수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죠.
네, 네.
아, 그리고 사 년 후에는 이천십오 년에는 미국 장로교회가 아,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허용하는 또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이라는 결혼 정의에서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으로 법을 바꾼 거죠.
네.
아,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희 교회는 동성애자들의 안수가 허락된 이후에 곧바로 교단에서 아, 노회를 통해서 아, 허락한 대로 은혜로운 결, 결별 정책, 이것을 이 겨, 결, 총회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어서 교단을 떠나기 원하는 교회들은 그 은혜로운 결별 정책에 따라서 떠나고 또 건물을 가지고 나가도 좋다.
예. 예.
건물은 본래 이제 미국 주류 교단들은 다 교단 소유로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절차를 쭉 밟아서 한 사 년, 사 년이 넘도록 모든 절차 과정을 다 충족시켰죠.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노회에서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결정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들에게 주어진 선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타협하고 교단에 남아 있든지 아니면은 독립선언을 하고 교단을 떠나든지.
예.
그런데 타협하고 남아 있으면 건물을 그대로 우리가
예.
사용할 수 있지만 떠나면 이제 건물을 우리가 포기해야 되는 가능성이 너무나 큰 거죠.
예.
그래서 저희는 그러나 어쨌든 우린 타협할 수 없다 해서 저희 온 교회가 구십팔 퍼센트의 교인이 우리는 어쨌든 교단을 떠나자 해서 독립선언을 하고 다른 교단에 가입을 했죠.
네.
이씨오라고 하는 교단에 가입을 했습니다.
예.
그러자 노회는 이제 저희를 세상 법정에다 고소를 했고, 저희들은 세상 법정에서 계속 투쟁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해가지고 건물을 포기하고 그리고 일종의 출애굽을 하게 된 것이죠.
예. 예.
예,
아, 그동안의 이 어려운 모든 과정들을 성도님들과 함께 하셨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결정 이후에 성도들의 결속이 더 확고해졌을 것 같은데 이후의 반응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첫 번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공동회에서 결정 건물을 포기하고 가까운 곳에 있는 미국 교회와 그와 붙어 있는 에, 학교 크리스천 스쿨을 빌려가지고 첫 번 예배를 드리는데 굉장히 불안했죠.
네.
투표는 그렇게 했지만 정말 나타날 것이냐 교인들이.
네.
또 그 주일이 십이월 삼십일일 주일이었는데요. 일 년 중에 뉴저지에서 가장 추웠던 날입니다.
네.
그런데 교인들이 꾸역꾸역 모여드는 거예요. 일 부, 이 부, 삼 부. 그게 나중에 통계 보고를 받으니까 평상시보다 더 많이 나온 거예요.
예. 정말 감동이었겠네요.
예, 그게 누가 더 나왔나면 장기 결석자들이 나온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이런 때 우리도 같이 힘을 모아야 된다 해서 나왔고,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다.
네.
그래서 우리가 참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아, 법정, 세상에서 법정 투쟁을 사, 오 년을 계속 했다면 아마 교인들은 많이 흩어졌을 것입니다.
예.
그러나 건물을 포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교인들이 거의 백 퍼센트가 하나가 되게 하신 것, 이걸 보면서 정말 건물을, 건물이 아니라 교회가, 아, 사람이 교회다 하는 이런, 아, 참 하나님의 교훈을 저희들이 받고, 교인들은 자발적으로 서로 봉사하기 시작을 하고, 전에는 뒷짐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더욱더 헌신적으로 함께 봉사하는 것을 볼 때에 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목사님 그동안 많이 기도하시면서 그 은혜로운 결단을 하셨기 때문에 성도들의 그 마음이 이신전심으로 전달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지만 그 결정을 하는 과정이 사람의 방법이나 사람의 지식으로가 아니라 음. 어떤 목사님께 주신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죠. 아, 저희들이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 한 사 년 동안 이렇게, 예, 교단 관계 해소를 위해서 아, 갈등하고 투쟁하는 과정 속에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기도를 많이 하게 만드셨습니다.
네. 예.
아, 특별히 저희가 한, 아, 그 과정 속에 한 번은 사십 일 대각성 기도회라는 걸 했는데, 그것은 매일 저녁, 매일 저녁 교회 모여서 저녁 지-, 기도 집회를 한 거죠.
예. 네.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하는데 찬양을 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기도 제목을 놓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하는 것을 사십 일 동안을 했는데 매일 저녁 이삼백 명의 교인들이 나온 거예요.
네.
그 저, 저도 참 해본 적이 없는 이런 대각성 집회를 사십 일 동안 인도하는데 하루 마치고 나면 목이 다 쉬어가지고 내일은 어떻게 하지 걱정했는데 뭐 하나님 또 목을 다 풀어주시고 또 힘을 얻어서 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하게 역사하신 것이 뭐냐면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되찾아야 된다.
네.
교회는 건물 이전의 사람이고, 또 저희 교회를 돌아볼 때에 저희 교회가 이십 년 전에 열한 가정으로 개척이 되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십 년 만에 이천 명이 넘는 교회로 성장을 한 거죠. 이민교회에서 쉽지 않은 일인데 저희가 굉장히 자랑스럽고 또, 아, 또 자부심도 갖게 되고 했는데 하나님이 회개를 시킨 거예요. 그 뭐냐면 너희가 교회가 이렇게 그 크게 성장하면서 교회는 자랑했지만 예수님은 얼마나 자랑했느냐.
네. 네.
교회의 이름은 아, 아, 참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지만 예수님은 얼마나 증거했느냐, 이런 그 강한 메시지를 주시면서 저희가 많이 회개도 했고요. 동성애 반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먼저 개혁시키시는구나. 그래서 저희 교회는 앞으로는 영혼 구원 통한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우리가 더욱더 초점을 맞추고 나가는 네, 일종의 요즘 우리 미국에서 많이 새롭게 일어나고 있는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로 나아가자, 이렇게 마음이 모아졌습니다.
네. 네, 네. 선교적 교회. 네. 네. 어, 한국 교회나 또 사회에서도 이 동성애 문제는 큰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네,
아, 이번 목사님의 그 은혜로운 결단에 대해서 한국 교회도 같이 연대하고 또 같이 기도한 걸로 알고 있는데 큰 힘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미주에서 조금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가고 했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결단한 것이 이게 한국에도 자그마한 파장이 될 줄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한국의 국민일보에서 C채널에서 그리고 기사로 다뤄줄 뿐만 아니라 뉴스로 내보내주시고, 그리고 교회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심지어 어떤 교회는 한 십만 불이라고 하는 엄청난 재정적 지원까지 보내주시고 하면서 저희들이 많은 위로와 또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아, 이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정말 우리 미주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의 교회들도 함께 새로워지는 작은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믿음의 각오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아, 미국 교회들을 위해서 특별히 미국에 있는 한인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함께 연대해야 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아, 다른 것보다도 우리 이민교회는 여전히 여러 면에서 열악합니다만은 반면에 또 참 순수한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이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교회가 조금 더, 미국 사회가 이미 동성애를 다 합법화해줘서 미, 미 연방 대법원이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합법화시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진리대로만 행할 수 있는 아, 믿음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나가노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런 선교적 교회 무브먼트가 미국에서 또 한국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같이 협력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내용들이 많은 감동과 도전이 되는데요. 이 동성애 문제와 또 교회 본질 회복을 위해서 저희도 구체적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